자, 줘봐요, 줘봐. 예, 알았어요. 줘봐, 줘봐. 이거 줘봐. 아, 산사가 종류가 굉장히 많구나. 아, 이거 이쁘네, 이뻐. 야, 그만.
이거는
응? 경탄 산사.
이거 어디,
예, 우리, 우리, 자, 팔만. 산사.
니네 어디야?
꽃이 예쁘고요. 자, 팔만. 팔만. 경탄입니다. 자, 구만 계세요, 구만. 전체하게 구만. 자, 구만. 이분 거 다 장사들이 손, 손들 장사가. 자, 구만. 자, 구. 자, 구, 팔. 팔.
조금만 한 번만 더
자, 한 번만. 구만 낙차. 우리 진주사님. 앞으로 산사만 갖고 오세요, 산사만이.
웬만하면 드릴 테니까 조금만 협조해 주세요.
저건 무슨 산사예요? 경,
경탄.
경탄.
경탄?
예, 적어졌네요.
확실해요.
줌베리. 줌베리. 나무가 어렵네, 어려워. 줌베리.
뭐가? 육만 원?
자, 오만 계세요, 오만. 자, 오만.
준비리는 산에 가면 많이 있어요.
자, 오만. 삼만 계세요, 삼만. 삼. 삼. 삼만. 자, 삼. 예, 주세요. 오늘은 이거 싹 적어주셔서 좋네요. 홍화. 홍화산사입니다, 홍화산사. 야, 이분이 전문가네. 여기다 또 순이 안 나서 가지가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와서 접을 째놨네요. 예. 자, 오만 계세요, 오만. 홍화. 홍화산사 오만. 자, 오만. 자, 오. 오만. 자, 오만. 아이, 접때려놨구나. 삼만 계세요, 삼. 삼만, 사만. 자, 사만. 자, 사. 자, 사. 자, 사 안 계시죠? 이거 삼만 밖에 안 나오네. 접때려놔서 그런가 보다. 예.
손 들었잖아. 저 사장님 손 드네.
어디? 아, 사만이요? 사만, 오만. 나는 못 봤어요. 자, 오만 안 계세요, 오만. 자, 오만, 오만, 육만. 자, 육. 육, 칠. 자, 칠만. 홍합니다, 홍화. 칠, 팔. 자, 팔. 팔만. 자, 팔만. 자, 팔, 칠. 근데 이것은 한 번만 더 주라 하네.
한 번만 더 주시오. 팔만.
예.
팔만. 아, 칠만 오천. 예, 칠만 오천.
<laughs> 잘하고, 경매 한번 해볼라? 잘하고만. 나보다 훨씬 더 잘하고만. 나는 못하는데 그렇게 해서, 예. 칠만 오천 낙차.
이거 운용, 운용 상사.
아, 이것이 운영산사구나. 오, 이거 힘이 이상 세요. 예, 운영산사. 아, 이거 고기 이렇게 무겁구나.
칠만 오천?
꼬부리.
예.
이거 진짜 꽃 폈을 때 피었으면은 운영산사랍니다. 운영산사.
다 꼽혀갖고.
자, 십만.
칠만 오천.
오, 칠만 오천 원이래. 예, 예, 오천짜리, 예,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앉아, 앉으, 아, 앉으셔. 그래서 밖에, 아, 밖에 위험해. 앉아, 덥고. 자, 이십 갑니다, 이십. 자, 운영산사. 자, 이십. 자, 이십 안 계세요, 이십. 자, 이십만. 자, 이십. 천천히 십오 계세요, 십오. 십오만. 자, 십오. 십오. 이거 밑으로는 안 되죠? 밑으로, 카메라 보고 있는데 십이만부터 한번 찾아볼까요? 십만 원 나왔어요.
더 해봐요.
저 해봐요. 십이, 십일, 십이. 자, 십이만, 십이, 십삼.
거예요.
오, 꽃이 다 열고 열매가 다 열렸네요.
예.
자, 십삼. 자, 이런 거 하나씩 있으면, 있으면 좋지 않습니까? 자, 분에도 올려놔야 되고, 예, 많이 받을 수 있는 물건인데, 얼마, 몇 가지 드려요?
십오까지 드릴게. 십오, 십오.
십오. 자, 십삼, 전체가 십삼. 십삼, 십사. 자, 십사만. 다 장사하시면 되네. 십삼 나왔어요. 십사만. 십사요? 십사, 십오. 자, 십오만.
다 갔네. 다 갔어.
십오만.
다 갔어.
자, 십오. 우리 장사하신 분이 십삼, 십사, 십사.
예.
낙차. 이거 잘 사세요. 안, 안 했으면 내가 살 것인데, 이거요. 자, 이것도 산사. 자, 삼만. 자, 홍화산사네, 홍화산사. 삼만. 자, 삼. 자, 삼. 예, 산사 맞아요.
지금 확인하고 해야 한다고 내가 육만 오천 원 확인하고.
자, 삼만. 삼만, 오만. 자, 오. 다 칠만, 팔만 원 오만. 오만, 칠만. 아까 봐봐요. 저 아재가 오만 했네, 오만. 아까 한테 돈이 오만 원짜리 하나밖에 없더라고. 더 이상 없더라고. 예, 이제 판단하셔. 또 한 번, 한, 한 만 원만 더 해주라든지. 아, 네, 만 원만 더 해주라는데, 이제 안 하지.
더 드려.
예. 아까 오천 더 해줬으니까 양보합시다. 오만 원에 같이 갖고 가시라고. 예.
뭐 산사를 많이 가져왔네.
예.
이것도 산사입니다, 산사. 자, 삼만 계세요, 삼만.
나 삼만.
삼만, 사만. 자, 사만. 오만 갑니다, 오만. 자, 오. 자, 오. 이거 목대가 좀 적네.
이 덤으로 그럼.
예, 사만. 안 돼.
오만 원까지 줘.
자, 오만 원까지 달랍니다, 오만. 오만 원 십 분.
우리 장사하는 사람들 사만 원 줘도 괜찮아요.
자, 오만. 오만.
예, 감사합니다.
낙차.
어, 있어봐. 이거 오만 원? 어디요?
얼마나냐?
예, 우리 저 언제 오셨는지.
지금 오만 원이죠.
참빗살. 예, 오만. 자, 참빗살. 가을에 단풍 예쁘게 들어요, 참빗살은. 자, 삼만 계세요, 삼만. 참빗살. 자, 삼만. 자, 삼.
이거 방금.
삼만.
아니, 이게.
삼만. 이만 계세요, 이만. 참빗살 이만. 자, 단풍. 자, 러시아 단풍이네. 크, 진짜 별로운 단풍 다 나오네.
러시아 단풍도 있네.
예, 러시아.
미국 단풍도 있고 캐나다 단풍도 있고 뭐.
예. 좀 있으면 방글라데시 단풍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자, 미, 자, 러시아 단풍 삼만.
방글라데시는
하자, 단풍이 크긴 크고 이쁘네요. 예. 자, 삼만.
그건 꽃도 피네요. 예, 예, 꽃도 피어.
예. 자, 삼만.
단풍이 꽃도 피어.
단풍은 러시아가 제일 이뻐요. 삼만 안 계세요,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만. 자, 삼. 자, 삼 안 계시죠, 삼. 자, 삼 안 계시죠?
장사하는 사람들만
나는 이런 나무들이 어렵더라니까. 아니까 나는 모르겠더라고. 나는 맨 소나무 그런 것만 비춰갖고 이렇게 산사 종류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거 뭔 나무인가요? 사과나무인가요?
아니야, 산사나무인데 이것도.
이것도 산사예요?
산사인데 산사나무인데도 종, 종류가 하도 많으니까. 예, 산사예요, 산사.
그러니까요. 예. 예. 아무튼 산사로 가시게요. 예. 자, 이만 계세요, 이만.
그걸 밑, 밑에 썩어버려가지고 그 많은 거부터 시작해.
응?
좋아, 썩어서.
아, 썩은 게.
예, 썩어서.
자, 만 이만. 자, 이만.
아까 만 원 찍었다고.
예, 알아요. 이만. 자, 이만. 자, 이만. 어디 저 비 온다냐, 어쩐다냐, 뭐 우위를 입고 오신다냐. 자, 이만 안 계시죠?
얘랑 같이 해봐. 얘랑 같이 해봐.
예. 저희가 이제 이만 하실 분.
야,
예, 오면 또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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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왜 또 그걸 같이 또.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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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삼만. 자, 삼. 자, 삼. 이만 오천.
이거는.
이만 오천.
이거는.
자, 이, 오.
다 들었어?
이만은 여러분이고 이만 오천이 안 나오네. 자, 이만 오천.
내가 제일 먼저 들었으니까 나 먼저 물어.
에?
네.
걔도 우리 손님한테 양보해야지.
아, 그럴까?
양보를 하려면. 자, 이제 이만 원에.
이만 원은 안 되지.
안 돼.
아, 어차피 줘버리는데 나 차려붙으면 끝나는 거예요.
오, 오천 원 해야지.
에?
이거만 이만 원 이거나.
아, 그래, 그래. 이만 원 하고. 또, 이거 만 하실 분. 남천, 만. 기신나무라 해가지고 기신 쫓는 나무. 만, 남천.